제가 그 투쟁의 뜻을 잘 몰라서 그냥 여기 와주시는 분들이 너무 감사하고 죄송한데 오히려 시간을 더 끌어서 미안하다 우리가, 그리고 유족이 나서줘서 고맙다고 말씀해 주시니까 제 발언도 전에 엄청 울었었거든요. 제가 처음 투쟁에 나서면서 그냥 했던 결심은 우리 아빠 진짜 억울했겠다 이 마음 하나였거든요. 그냥 있는 법을 지켜달라고 한 거고 그냥 노동자들이 좀 더 편한 세상에서 근무하길 바라신 건데 그걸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처음엔 진짜 복잡한 생각으로 아빠를 원망한 적도 있었고요. 이런 현실을 저한테 물려주고 갔다는 아빠를 원망한 적도 있었고 아빠한테 미안한 적도 있었고 죄책감이 든 적도 있었는데 투쟁에 딱 나서고 나니까 막 너무 겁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앞에서 발언만 하고 있어도 지나가는 차들이 막 빵빵대고 창문을 내려 욕을 하고 아빠 영정사진을 두고 행진을 할 때면 차 막힌다고 막 쌍욕을 하고 가시는 거예요. 저는 그냥 아빠 억울함 풀어주고 싶은 마음이 단데 그게 잘못된 건가 싶어서 한창 제가 되게 많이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대책위 분들한테도 발언이 너무 힘들다, 발언 너무 부담스럽다, 저 발언 안 하고 싶다 막 그랬었거든요. 사실 투쟁 의지가 없었던 건 아니에요. 제가 지금 몇 주 만에 마이크를 잡아요. 그동안 너무 겁이 났었거든요. 제가 뭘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몇 주 만에 마이크를 잡는데 오늘 또 겁먹고 저는 30초도 안 되는 짧은 발언문을 써가지고 왔어요. 욕 안 먹고 싶어서 빨리 하고 내려가려고. 근데 막 또 이렇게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힘차게 투쟁해 주시니까 아, 내가 진짜 힘을 내야겠구나 이런 다짐을 또 하게 되거든요. 제가 막 차들 지나가고 저한테 욕을 하고 그러면 아, 내가 잘못된 건가? 그리고 막 경찰들이 나서서 아빠 분향소를 철거하고 영정사진을 막 내팽개칠 때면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건가? 진짜 투쟁하면서 많이 힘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자꾸 발언을 안 하고 제가 뒷전에 빠져 있으니까 다들 의욕이 없어지면 어떡하나 그것도 또 한편으로 불안하더라고요. 저희 아빠가 추석 연휴 전에 몸에 불을 붙이고 돌아가셨는데 벌써 해가 바뀌고 설날이에요. 남들은 세뱃돈 준비하고 한복 준비하며 신년을 맞이할 텐데 저 아빠 아직 장례도 못 치러드려가지고 저는 그 설날 연휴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올해 좋은 명절을 보낼 생각을 안 하고 있거든요.